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대요리 문답 기독교 교리에 대한 평론 문답 39번에서 40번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9번은 왜 중보자가 반드시 사람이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답은 중보자가 사람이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성품을 붙들어 주시고 율법을 순종하시고 우리의 성품을 입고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시고 대신 간구하시며 우리의 연약을 체휼하시기 위함이었다. 그리하여 우리로 하여금 양자의 명분을 받고 위로를 받으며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게 하시기 위함이었다 라고 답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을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음이심이라. 그리스도는 사람의 아들로서 죄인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너희들 대신 죽을 테니 회개하여 함께 죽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도 회개하여 나와 연합되어 죄에 대해서 죽은 것으로 믿으면 하나님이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죄인들을 의인으로 돌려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중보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중보자를 통하여 죄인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에 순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율법을 완성하셨지 율법에 순종함으로 죽은 것이 아닌 것입니다. 질문 40분에 왜 중보자가 반드시 한 위의 하나님이시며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한 답은 하나님과 사람을 화목시켜야 할 중보자는 자신이 그 하나님과 사람이 되어야 하며 그것도 한 위에 이렇게 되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신인각성의 특유한 사역을 전인격의 사역으로 받아들이시게 하고 우리에게는 전인격의 사역을 의지하게 하려 함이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중보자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재를 하여 화목을 이루게 하십니다. 중보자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죄인과 하나님이 화목하도록 하나님을 설득하시고 그 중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이제 죄인들도 아들과 함께 이렇게 죽었으니 죄를 용서해 달라는 것입니다. 중보자가 사람의 입장에서 죄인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이 죄를 용서해 주시는데 내가 이렇게 너희들의 죄를 대신하여 죽고 부활하였으니 너희들도 회개하여 나와 함께 죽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너희들도 나와 같이 부활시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고 죄인들을 중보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은 사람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하나님을 위로하고 예수의 부활로 죄인들을 하나님 나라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자 역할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